안녕하세요, 김지환입니다. 니네 왜 웃니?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여기는 우리 마곡점 회원들입니다. 지금 가장 일명 고인물이라고 하죠. 가장 오래된. 예. 여기는 김경현님 마곡점, 여기는 한선아님. 여기는 뭐 그 우리가 원래는 이제 최강자전이라고 해요. 최강자전, 그 이 대 최강자, 이 대 최강자. 그래서 운동을 잘하시는 여성 두 분을 모셨어요. 그리고 여기는 운동을 너무 잘하지만 강렬하게 끝까지 올린 다음에 지금 은퇴를 앞두고 계신, 어, 곧 은퇴하실 거예요. 지금 부상이 너무 많아서 지금 이렇게 크로스핏 하시면 크로스핏 오래 못합니다. <laughs> 좀 쉬셔야 됩니다. 지금 안 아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원래 되게 운동을 잘하는 우리 선아님인데 제가 오늘은 좀 많이 안 시키고 선아님은 십오 분 정도만 보이고 경현이가 좀 빡시게 이 대 최강녀로서 오늘은 좀 새로운 카테고리 한번 찍어볼 건데 그 댓글에 요청이 있어서 그 히어로 와드, 와드의 한 종류인데요.
네.
크로스핏 에이치큐에서 이천오 년부터 그 전쟁 중에 사망한 군인이나, 예? 불의의 사고나 혹시 병, 혹은 해서 운명을 달리하신 우리 크로스피터들을 기리기 위해서 그분들이 하던 운동들을 이제 와드로 만들었어요. 추모하는 그런 운동이에요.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크로스핏의 전통이기 때문에, 예? 크로스핏 하는 분들이라면 좀 알고 계신 게 좋아요. 그죠?
네.
근데 무슨 히어로 와드인데 오늘은 <laughs> 출연자들이 여성분들이기 때문에 히어로 와드 중에서 걸스네임와드, 우리 여성 피터들이 하는 와드를 하나 소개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재키하고 재키! 재키라고 들어봤어요? 재키 뭘까요? 선하나 알 것 같은데?
Rowing 천 미터, thruster 오십 개, 풀업 삼십 개.
이야! 네. 우와! 어, 오늘 선아는 어, 어디까지 할래요?
네, 저는 맛만 보겠습니다.
네. 네, 맛만 보시고 우리 경현이가 빡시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없습니다. 시키는 대로 하시면 돼요. 자, 자, 본격적으로 운동해볼까요? 자, 일어나세요! 갑시다 이제. 재키 있죠?
매우 살살 하겠습니다.
어, 하세요.
자, 우리 rowing에서 just row 하고 천 미터를 당기시면 돼요. 제가 와드는 알려드릴게요. 하면서 하세요. 우리 유튜브가 얼마나 유명해졌냐면은 이렇게, 이렇게 구경도 하고 있어요. 직접 시간까지 내가지고 이렇게 회원님들이 구, 구경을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For time 뭐예요? For time. 용어편 봤어요? 안 봤어요?
빨리 시간을 가- 단축하는 게 중요한
네. 빨리 시간을 단축하는 게 for time이라고요?
for time.
정해진 시간 안에 많은 개수의
에, AMRAP이
그건 AMRAP입니다. 이, 이 사람이 진짜 공부를 하나도 안 했어요.
그게 AMRAP이고, 예.
이건 AMRAP.
시간 단축을.
정해진 라운드를.
자, 그러면 for time이에요. AMRAP 아니에요. 자, 경현이는 왜냐면 최강력이기 때문에 경현이의 기록이 이렇게 standard가 될 수 있어요. 자, 그럼 카운트다운 하겠습니다. 카운트다운 십 초. 쳐도 돼요. 그냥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Go! 아, 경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와, 또 이렇게 기가 막힌 스피드로, 와, 처음부터 끝까지. 역시 최강입니다. 최강이야. 자, 끝났고요. 카운트 거의 다 끝났습니다. 어, 성아, 너 무리하는 거 아니야? 그만. 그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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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힘드시죠? 아우, 힘드시죠? 어. 힘든 거 맞습니까? 별로 안 힘들어 보이는데 땀도 안 나는 것 같아. 어떻게 이렇게 운동을 잘해요? 네? 어? 왜 땀도 안 나고 이렇게 숨도 별로 안 차. 뭐 그냥 여유롭게 했네. 기록은 지금 봤을 때 십일 분 정도 나왔어요. 십일 분 정도.
아, 네네.
네, 십일 분. 둘이 거의 다 비슷하게 했어요. 네. 저 어땠어요? 부상인데. 안 힘들었어요?
힘들었어요.
힘들었어요? 어. 이 와드가 뭐라고요?
뭐더라?
<laughs> 자, 그거 설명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 와드가 뭡니까? 어, 뭐였죠?
뭐였죠?
뭐예요? 이 와드가 뭐예요?
재키입니다, 재키.
아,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암내, 암내 아니에요. 네, 저 구경꾼들한테 한번 물어봐 주세요. 왜 구경을 안 하는 거지? 구경하러 앞에서? 데이트, 데이트하러 왔습니까?
대신 수치스러워.
<laughs>
공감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숨 좀 돌리시고, 네, 잠깐 착석하겠습니다. 자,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네. 자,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 한 와드는 재키라는 와드예요. 재키. 선아는 뭔지 몰랐어요. 그리고 경현이, 경현이는 이게 AMRAP인지 for time인지 아직 공부를 좀 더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지금 기록은 둘 다 십일 분 정도 초반대 나왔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좀 잘하시는 분들은 뭐 팔 분대도 있고 보통 팔 분에서 한 십이 분 사이에 나오는 것 같아요. 재키라는 와드가. 근데 지금 오늘 그렇게 열심히 하진 않았습니다. 십 분만 보이는 거라서 최강녀기 때문에 최강녀가 제대로 하면 팔 분 정도 나올 거예요. 다음에 팔 분 때 꼭 보여주세요.
다음에요?
네. <laughs> 아니, 와드로 나오면, 와드로 나오면. 그리고 오늘 선아 지금 아픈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은퇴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아니 왜 자꾸 왜 자꾸 은퇴시켜요?
왜 은퇴시켜요? 항상 잘하는데.
<laughs> 그러니까 다음부터 좀 이렇게 너무 반동 많이 하지 마시고, 오늘 이렇게 반동도 쓰면 안 되는데 촬영을 위해서도 이렇게 고생해 주신 우리 한선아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경현이도 수고 많았어요. 근데 좀 궁금한 게 이렇게 여자들은 원래 이렇게 땀이 안 나나? 이렇게 뭐 십 분을 운동했는데 뭐 이렇게 뽀송뽀송하니 니네는?
저희도
아 정말.
예뻐서?
아 예뻐서. 아, 저 미인들은 땀이 안 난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의 교훈이었어요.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자, 오늘 출연자 해주셨으니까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리겠습니다. 출연료는 따로 없어요. 자, <laughs> 자 인사하세요. 자, 감사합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편에 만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빠염. 자, 오늘 그 영상은 다 이제 운동은 다 끝났고요. 자, 이제 크로스피터들의 문제가 그 끝나고 스트레칭을 안 하고 있습니다. 스트레칭을 안 하고 또 보조 운동을 합니다.
음, 네, 네.
아시죠? 그리고 또 그냥 집에 가요. 그죠? 스트레칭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서 오늘 스트레칭 하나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마무리하겠습니다. 사실 어디 어디 아파요?
지금 좀 무릎 부상 있고요.
네네.
어깨 살짝 아프고요.
어깨 살짝 아프고요. 자, 그러면 뭐 이거는 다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이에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스트레칭 하나 하겠습니다. 오늘은 호흡 운동 할 거예요. 호흡 운동. 호흡이 돼야 소화도 되고 잠도 잘 자고 모든 걸 할 수 있어요. 오케이?
네.
근데 오늘 장비가 없어서 원래 이 장비 쓰면 안 되고요. 이게 울퉁불퉁한 거 쓰시면 안 되고요. <laughs> 엉덩이를 대시고 이렇게 누우세요. 자,
네.
머리가 다시고 팔을 이렇게 피세요. 이렇게 피세요. 아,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어디까지 내려가나 봐.
어,
이렇게 보시면 팔 이렇게 폈을 때 어깨가 이렇게 많이 내려가는 건 되게 좋은 증상이에요. 근데 보통 round shoulder 심한 사람들은 여기가 안 되고 한 요 정도까지밖에 안 돼요. 선아는 아직 지금 많이 남고 있네요. 괜찮은 거네요.
네.
돌렸을 때 아파요?
아니요?
안 아파요?
예.
근데 어깨는 안 아픈 것 같습니다. 무릎 부상, <laughs> 무릎 부상만 있는 걸로 할게요. 자, 여기서 이 상태에서 숨을 들이마시세요. 숨을. 여기 윗배가 나와야 돼. 윗배. 횡격막 쪽이. 아랫배가 나오면 안 되고 윗배. 호흡 운동 공부하는 거예요. 자, 윗배. 아랫배가 나오잖아 자꾸. 얘 윗배를 올려, 윗배. 그리고 입으로 내뱉고. 윗배 나와?
네.
다시 해봐. 아랫배가 자꾸 나오는데. 다시. 위에 위에 윗배 내뱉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 전에 그 오 분에서 십 분, 원래 이십 분 정도 하셔야 되는데 자기 전에 이렇게 하고 나시면 되게 좋습니다.
어,
일어나서도 시간이 되시면 이렇게 호흡 운동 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 어깨, 이게 어깨 아픈 사람들은 이쪽에 자극이 올 겁니다. 여기가 늘어나면서 얘는 지금 어깨 안 아픈 것 같아요. 얘는 어깨 좋아요 지금. <laughs> 어깨 문제 없는 것 같네요. 근데 이게 등을 펴는데도 좋은 운동이고 자기 전에 꼭 이렇게 해주시면은 다음날 아주 상쾌할 거예요. 스트레칭. 누구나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라서 자기 의지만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기 전에 꼭 하셔야 돼요. 크로스핏 하시는 분들은. 호흡도 연습을 해야 돼. 이게, 이게 안 되는 거야 원래. 너는 지금 보니까 선하는 운동을 좀 호흡 운동을 더 연습해야 돼요. 자꾸 근데 이쪽 배를 하라고 했는데 자꾸 이쪽 배를 지금 어, 위에 아, 그래요?
그건 원래 나와 있는 게.
<laughs> 어때? 하여튼 이렇게 연습을 해봐. 끌어올리는 게 있어. 이렇게 위에가 위에가 팽만해져야 돼. 그러면 여기가 원래 저려야 돼 이렇게.
아, 저- 그래요?
어, 이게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하시면 이거 저린단 말이야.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어. 같이, 같이, 이제 같이 나온다, 이제. 설아가 아직 배가 고픈데 지금 배가 많이 나왔네요. 거짓말이지, 너 배고픈 거. 야, 배고픈데 배가 이렇게 나왔어.
아, 저 배가 너무 고파요.
자, 자, 오늘은 또 여자니까 또, 또 지켜줘야죠. 오늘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수고하셨어요. 네, 일어나세요.
끝!
다시.